나머지는 뭐 검찰 쿠데타를 사람들이 감지하고 있었는데도 이를 제압하지 못한 이유와 그 교훈은 무엇인가, 이거에 대해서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앞으로 이런 검찰 쿠데타가 일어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뭔가 좀 교훈으로 삼아야 될 게 있지 않겠습니까?
네, 네.
당시 문재인의 청와대나 당시 여권에서는 이제 슬슬 이게 감지가 되고 있었는데도 그러니까 윤 총장의 정치를 향한 야욕이 말이죠. 감지가 되고 있었음에도 이를 제압하지 못했단 말이죠. 왜 그랬을까요? 지금 되돌아보면?
글쎄요, 뭐 제가 이제 문재인 정부 전반기 민정수석이었고 후반기는 다른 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다 포괄해서 답을 드릴 수는 없는데
네, 네, 네. 음, 네,
많은 분들이 이제 잊고 계신 게 촛불혁명 당시에 그 당시는 윤석열 검사가 스타였습니다.
네, 네,
심지어 당시 이재명 대선 후보는 대선 공약 1호로 윤석열 검사를 검찰총장에 임명하겠다는 말씀도 하셨어요.
네, 네,
그 당시 시점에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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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말은 제가 뭐 특별히 이재명 대표를 비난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당시 진보 진영의 많은 사람들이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다는 것이죠.
음, 음, 네, 음, 그렇죠. 네, 음,
저도 당시 교수로서 윤석열 검사에 대해서 박수를 쳤습니다.
네,
이런 인식이 쭉 연장된 측면이 하나 있습니다.
음,
두 번째는 당시 국정농단 수사가 진행 중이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윤석열 총장 측에서는 이 수사 기소를 마무리를 우리가 해야 된다.
음, 네, 네, 네,
검찰이 해야 된다. 라는 것을 강하게 요구를 했고 그것이 이제 그 집권 세력에는 받아들여진 것이죠.
음, 네, 네, 네,
그래서 물론 수사와 기소는 검찰의 일이고 우리는 검찰 개혁을 한다라고 해서 저나 뭐 김부겸 장관, 박상기 장관님 이렇게 합해 의견을 모아가지고 검경수사권 조정도 하고 공수처도 만들고 했는데 저는 그 당시 제가 후회가 되는 것은 더 초기에 전반기에 수사권 조정이나 공수처 신설 말고 그 당시에는 뒤로 미루었던 과제인데 더 다음 그 당시 시점 총선 그 뒤로 미뤘던 과제를 더 당겨서 했어야 됐구나.
음, 네, 음, 네, 음, 네, 음, 네, 네, 음, 아,
수사와 기소에 개입할 수 없지만 제도 개혁을 더 강하게 더 넓게 했어야 됐구나.
네, 음, 네,
검경 수사권 조정, 공수처 신설 외에 더 했어야 됐구나라는 후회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 점에서 저는 여러 번 뭐 저로서 저의 부족함이 있었다라는 점을 다시 한번 좀 밝히고 싶습니다.
아, 그래요. 음, 음, 네.
네. 조국은 동문서답하고 있어요. 말도 안 되는 대답을 하고 있습니다. 질문이 뭡니까? 검찰 쿠데타를 많은 사람들이 감지하고 있었음에도 이를 제압하지 못한 이유와 그 교훈이 뭐냐 그랬대.
그게 <laughs> 동문서답이죠. 뭐라 그러냐? 이재명을 끌어들여요. 2017년 대선에서 이재명 후보도 윤석열을 검찰총장에 임명하겠다는 공약을 했다고 하는데 당시에는 일반 시민뿐만 아니라 누구라도 나도 그런 생각을 했어요. 문재인의 그 문제의 핵심은 그것이 아니에요. 윤석열은 2017년 서울지검장을 임명할 때까지는 가능했어도 2019년 검찰총장 인사청문회에서 중대한 거짓말이 백일하에 드러났어요. 근데 민정수석이었거든요, 그때 조국이. 그런데 윤석열에 대한 검증할 수 있는 막대한 권한을 가지고 있었음에도 왜 그런 검증 과정에서 실패했는지 그 이유를 설명해야 될 거 아니야. 그리고 검찰 쿠데타가 지금 많은 사람들에게 감지되고 있었는데 왜 그냥 내버려두냐 이거야, 그거를. 내가 그래서 얘기하는 거야. 문재인은 장면 정부 수반과 똑같다. 아니면 최규하 대통령과 똑같다. 쿠데타를 그냥 다 인정해 주는 거야. 거짓말을 눈 감아줬어요. 윤석열의 거짓말을 눈 감아줬단 말입니다. 문재인 정부의 전반기 검찰개혁도 마찬가지였어요. 박상기 법무부 장관은 누가 어떤 이유로 임명했는지 모르겠지만 문재인 정부 각료 중 4대 무능한 인물 중에 한 사람이었죠. 박상기, 유은혜, 홍남기, 김현미. 이렇게 무능한 사람을 어떤 연유로 임명하게 되었는지 문재인 전반기에 밝혀야 돼요. 그건 진짜 아니 이렇게 무능한 짓을 해놓고도 교훈을 얻지 못해요, 얘네들이. 그리고 변명한다고. 아니 거기에 이재명 후보하고 무슨 상관이 있어 그게. 이재명이 그러면 그렇게 거짓말한 걸 다 받아들였을 거라고 생각하나? 말 같은 소리를 해야지, 말 같은 소리를. 내가 지금 이게 화면에 안 나왔는데 저 쭉 읽어보시라고 제가 잠깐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말이 안 되는 소리예요. 말이 안 되는 소리. 정재준 선생, 오늘 양산털보와 조국이랑 신당 이야기하고 똥파리 공지영책 SNS 글 소개하고 대단합니다. 아, 그건 내가 언론에서 못 봤는데 오늘 신당 얘기가 나왔습니까? 아, 정말 한심합니다. 한심해요. 나라를 망쳐놓고도 다시 정치판에 기웃거리는 놈들은 도대체 뭐야 이게? 아니 이재명 후보를 왜 거기다 갖다 당시 끌어들이냔 말이야. 지들이 잘못해놓고 이재명은 무슨 상관이 있어? 다음 보겠습니다. 네 번째, 문재인이 대국민 사과의 필요성에 대해서 언급했어요. 난 대국민 사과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야. 자신이 뭘 잘못했는지 모르고 앉았으니까. 그래서 한번 어떻게 대답하는지 보겠습니다.
이제 부족한 점이 있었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근데 이제 어쨌든 민주개혁 진영의 입장에서는 지금 되돌아보니 이런 사람들이 권력을 잡았단 말이야? 그동안의 과정에서 이러이러한 과정이 있었단 말이야? 이러면서 이제 한번 되짚기를 한단 말이죠.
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윤석열 정권의 민주주의가 후퇴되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그러면 이런 검찰 쿠데타가 결과적으로 성공해서 윤석열 대통령까지 되고 또 그 후에 이렇게 민주개혁 진영에 대한 공격을 하고 있는 이 지경에 이르렀을 때 문재인 정부의 책임자 중에 누군가는 대국민 좀 사과를 해야 되는 게 아닌가? 이런 목소리도 있단 말이죠.
저도 뭐 그런 목소리를 많이 들었고요.
네.
또 제가 북콘서트 하면서 시민들의 질문에서 많이 나왔습니다.
네. 네.
나와서 제가 그렇지만 뭐 문재인 정부에 책임 있는 분들에게 제가 뭐라고 강요할 수는 없는 일이고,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려고 하고 있고, 그래서 제가 여러 가지 방식으로 제가 부족함이 있었고 제가 제대로 점검하지 못한 게 있었다.
네. 네. 네.
제가 민정수석 비서관으로서 제 소임을 충분히 다하지 못했다라고 저는 사과해오고 있고 앞으로도 할 생각입니다.
네. 혹시 그 문재인 전 대통령이 직접 이렇게 대국민에게 뭔가 과정을 설명하고 유감을 표명하고 혹은 사과를 하고 이럴 가능성은요?
제가 답을 안 드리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건 제가 그 주제에 넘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요. 네.
조국 자신의 잘못에 대해서는 수없이 사과를 했고 앞으로도 사과할 것이라고 뭐 어쩌고 저쩌고 떠드는데, 그러나 문재인이 사과하도록 권유하는 것에 대해서는 답을 안 하는 것이 맞는 것 같다. 주제 넘는 일인 것 같다. 그래서 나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대답도 충격적이에요. 내가 아까 왜 근엄주의를 여러분들에게 얘기했냐. 근엄정신. 이 고위 공직자는 다 근엄이거든요. 머슴이란 말이에요. 일꾼이란 말이에요. 일꾼과 일꾼끼리는 마구 얘기할 수 있어야 돼요. 대화와 토론이 가능해야 돼요. 사람이 높고 낮은 게 없어요. 직무가 무겁거나 덜 무겁거나 하는 차이가 있어, 무게의 차이는 있을 수 있어도 사람은 똑같아요. 평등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문재인과 조국의 관계는 사사로이 친척끼리 또는 동창회나 동호회에서 만난 게 아니에요. 국정 운영의 공적 관계에서 시작된 만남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은 모든 것을 투명하게 알려줄 의무가 있어요. 지금 조국이 투명하게 말을 안 하고 막 숨기고 있다고 지금 거짓말을 하면서. 상관과 비서의 관계라 하더라도 대통령과 수석의 관계는 대화와 토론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말을 못해. 무슨 상전 모시듯이 모시고 앉았다고. 직무의 무게가 다를 뿐 사람의 무게가 또 높낮이가 다른 것이 아니에요. 전근대적인 직무관과 인사관을 조국이 가지고 있다는 점에서 매우 실망스러워요. 국내 최고의 형법학자가 이런 수준의 사고력밖에 없다면 다른 법률가들은 도대체 어떤 수준일까 짐작이 되는 거예요. 내가 그래서 우리 법률가들하고 얘기하면 정말 짜증나는 거예요. 꽉 막혀가지고.
내가 그래서 여기서 조국에 대한 분석은 더 많이 있지만 이걸로 정리하고 성취 예측 모형 프레임워크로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내 책을 보신 분들 다 아시겠지만 정직 성실성이 터무니없이 부족해요. 마이너스 수준은 아니지만 저렇게 거짓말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이 책에 있는 걸 잠시 읽어드릴게요. 정직 성실성, integrity라고 그러죠. Integrity. 보편적 가치를 온전하게 지키려는 용기를 말합니다. 정직 성실성은 공동체를 위한 사회적 성취라는 의미에서 가치 판단을 하지 않을 수 없는 역량 요소다. 가치 판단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16개의 역량 요소 중에서 15개는 가치 판단을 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요 정직 성실성만큼은 가치 판단을 한다는 거예요. 가치 판단을 한다는 것은 무슨 말이냐? 말과 행동과 의사결정을 통해서 뭔가의 성취를 이루었다면 그 역량 요소를 찾아서 코딩을 하면 그걸로 끝난다는 거예요. 옳고 그르냐? 그것을 따지지 않는단 말이야. 옳고 그름을 따지지 않는다. 선악을 분별하지 않는단 말이야. 그런데 정직 성실성만큼은 선악을 분별한다는 거야. 다른 15개와 달리 딱 하나의 역량 요소만 선악을 분별한다. 옳고 그름을 분별한다. 다른 역량 요소들은 다른 역량 요소들에게 이 정직 성실성이 중요한 영향을 끼쳐요. 워렌 버핏을 말하는 겁니다. 워렌 버핏은 직원을 채용할 때 세 가지 자질, integrity, intelligence, energy. 이 셋을 본다. 에너지는 열정이죠. 인텔리전스는 지능이고 integrity는 그 정직함, 성실함, 온전함 그런 걸 말하는 거죠. 그는 integrity를 가장 중요하게 보는데 그 뜻을 정직하고 포용적이며 자기 희생을 감수하는 태도라고 설명한다. 버핏은 다음과 같이 말했어요. 만약 당신이 지능과 열정만 있고 integrity가 없는 사람을 채용하면 망하게 될 것이다. Integrity가 없는 사람을 채용하는 차라리 멍청하고 게으른 사람을 뽑아라. Integrity가 없는 사람은 뽑지 말라. 그런 얘기죠. Integrity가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조국은 integrity가 낮은 수준이에요. 마이너스로 내려가진 않아도. 왜? 문재인을 쉴드 치려고 거짓말을 하고 있거든, 지금. 말 같은 소리를 해야지.